오늘 본문도 어제에 이어서 공관복음에 모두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갈릴리 건너편으로 가셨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도착한 지방은 거라사인의 지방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누구를 만나게 됩니까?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가 어디에 있었느냐면 무덤 사이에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무덤 사이에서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전혀 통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4절에 보니까 이 사람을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묶어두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얼마나 힘이 세던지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습니다. 쇠사슬로 묶고 고랑으로 채우면 보통 사람 같으면 깨뜨릴 수 없습니다. 자신의 손과 발만 상할 뿐이죠. 그런데 이 사람의 힘이 얼마나 센지 초인적인 힘을 발휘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쇠사슬과 고랑이 부서진 거죠. 이 정도로 초인적인 힘을 발휘하다 보니 아무도 그를 제어할 수 없었습니다. 두려운 존재가 된 거죠. 그리고 이 사람은 사람들과 함께 마을에 살지 못하고 무덤 사이에서 밤낮 소리를 지르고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습니다. 한 사람이 비정상적인 상태에서 자신의 몸을 학대하고 또 세상을 향하여 소리를 지른다고 할 때 얼마나 골칫덩어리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떻게 저런 상태가 되었을까 생각을 해보면 그 사람 자신에게도 매우 불행한 일입니다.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불행한 일이죠. 그런데 이 사람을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정도로 이 사람은 매우 심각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도대체 이 사람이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오늘 2절은 이렇게 얘기하죠. 더러운 귀신에 들렸기 때문이다. 악한 사탄의 세력에 사로잡혀서 스스로 자신을 파괴하고 또 괴롭히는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이런 일을 벌인 것이 아니고 사탄의 세력에 의해서 이런 비극적인 일이 일어나고 또 그런 행동을 하게 되었다는 거죠. 스스로가 아니라 사탄에 의해서 이런 고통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특징을 보니까 6절에 예수님을 보고 달려와 절을 합니다. 사람들이 통제할 수 없는 상태에 있었는데 예수님을 보고는 달려와 절을 하면서 큰 소리로 부르짖습니다. 이 사람의 이제 특징이 큰 소리로 부르짖는 거죠. 5절에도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보고도 큰 소리로 부르짖습니다. 어떤 사람이 화가 나거나 늘 분노가 가득 차 있으면 큰 소리로 말을 하는데 그 큰 소리가 보통 목소리가 큰 소리가 아닙니다. 주변이 쩌렁쩌렁 울리듯이 큰 소리를 칩니다. 그런 사람들이 종종 주변에 있지요. 그러면 그 눈빛이나 표정이 정상이 아닙니다. 무서울 정도로 큰 소리로 주변의 사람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소리를 질러대지요. 지금 이 사람이 그런 사람입니다. 물론 우리가 보통 주변에서 자신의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고 소리를 지르는 사람보다 이 사람의 상태는 훨씬 더 심각한 상태이지요. 괴력을 발휘하여 쇠사슬을 부서뜨리는 힘을 가지고 있으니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런데 이상하게도 예수님을 봤을 때는 그가 마치 순한 양처럼 예수님께 소리를 지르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오늘 이 거라사인의 지방에 등장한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은 마가복음 앞부분에서 반복해서 등장했던 귀신 들린 사람 가운데 가장 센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이런 사람들을 물리쳐서 그 사람을 귀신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셨잖아요. 그런데 이 앞에 등장했던 귀신 들린 사람들도 한결같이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아보았습니다. 이건 뭘 얘기합니까? 이 귀신 들린 사람 속에 있는 귀신들은 영적인 존재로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분명히 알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소위 말해서 공부를 많이 했다고 자부하는 서기관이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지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예수님이 행한 기적이나 또 치유나 축사를 보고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지를 몰라봤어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듣고도 깨달을 수 있고 예수님이 하신 행적을 보고도 깨달을 수 있는데 자기 생각에 갇혀 있는 바리새인이나 또 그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은 오히려 예수님이 누구인지 잘 몰랐습니다. 오히려 그런 지식이 부족한 일반 백성들이 예수님을 더 잘 알아본 거죠. 그런데 가장 정확하게 예수님이 누구인지 아는 사람들은 오히려 누구였느냐? 귀신 들린 사람이었습니다. 영적인 존재인 귀신들이 예수님을 알아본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두려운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이 귀신들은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사람들을 괴롭히고 사람들을 이용하여 자신의 목적을 이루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타나면 그들이 더 이상 사람 속에 머물러서 자신들이 원하는 일을 못하게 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예수님이 나타나서 예수님이 움직이면 자신들이 아무 힘도 쓸 수 없다는 것을 안 겁니다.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일을 못하게 되니까 그것을 막아보려고 예수님께 큰 소리를 치면서 괴롭게 하지 말라고 한 것이죠. 근데 예수님이 뭘 하셨습니까? 8절에 보니까 이미 그에게 이렇게 얘기한 거죠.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예수님은 하늘의 권세를 가진 사람으로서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헛된 생각, 악한 생각, 사탄에 사로잡혀서 자신을 파괴하고 파멸하는 길로 가고 있습니다. 과학이 발달하고 문명이 발달하고 풍요로운 시대에 살고 있지만 또 지식이 발달하고 많은 것들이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는 시대에 살고 있지만 여전히 사람들은 헛된 것, 악한 것, 더러운 것, 사단의 이 영향 아래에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불행한 길로 가고 있습니다. 스스로 자신의 삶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삶을 망가뜨리고 죽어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렇게 사탄의 세력에 사로잡혀 파멸의 길을 가고 있는 사람들을 자유케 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다는 것은 이처럼 고통과 또 파멸의 상태에 있는 사람들을 자유케 하는 시대가 열렸다는 것입니다. 그 일을 누가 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러한 권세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권세를 사용하여 어둠의 세력을 대적할 때 악한 마귀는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발버둥 치고 애를 써도 영적인 세력과 대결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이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피로 우리 죄가 사함을 받고, 예수님의 피로 어둠이 떠나가고, 예수님의 피로 자유를 얻게 됩니다. 사람은 자기가 똑똑하다고 생각을 해요. 사람은 자기 힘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람은 자기 힘으로 죄를 이길 수 없고 자기 힘으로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문제에 사로잡혀 어둠 가운데 있으면 자기 힘으로 벗어나기가 어렵습니다. 평화롭고 하나님 은혜 아래 거하고 있다 보니 그러한 영적인 문제의 심각성을 우리가 모르고 살아갈 뿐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문제에 사로잡히면 안 되는 거죠. 이 사람도 더러운 귀신 들리기 전에는 그랬을 것입니다. 평안했을 것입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었을 것입니다. 정상적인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더러운 귀신에 그가 사로잡히자 그러한 정상적인 삶, 평화로운 삶, 이성적인 삶, 건강한 삶을 잃어버린 거죠. 근데 이 사람이 얼마나 심각한 상태에 있었는지 오늘 9절 이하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이름을 묻죠. 그러자 그가 군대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군대는 매일 성경에도 나와 있듯이 헬라어로는 레기온이라는 단어인데요. 보병 6,000명 규모의 군대 단위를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많은 귀신이 이 사람을 사로잡고 있었던 것이죠. 얼마나 심하고 세게 영적으로 사로잡혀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귀신은 그가 아무리 수가 많고 힘이 세도 예수님과 겨룰 수 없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리고 그는 그 지방에서 사람 속에 들어가서 자기의 뜻을 펼치고 있었습니다. 사람을 괴롭히고 세상을 괴롭히는 그런 일을 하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와서 그를 몰아내면 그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10절에 보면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땅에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자유케 하기 위하여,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잖아요. 내버려 둘 수가 없죠. 그래서 귀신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뭐라고 말하느냐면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라고 요청을 했고, 예수님께서 더러운 귀신들이 돼지로 들어가도록 하신 겁니다. 그래서 거의 2,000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게 됩니다. 귀신, 이 군대 귀신이 이 귀신 들린 사람에게서 나와서 2,000마리나 되는 돼지떼로 들어간 거고, 그 돼지떼가 스스로 바닷속으로 들어가 죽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은 드디어 이 고통으로부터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죠.
이런 일들이 이제 마을 사람들에게 전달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입니까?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이 자유를 얻었으니 얼마나 축하할 일입니까? 그러나 사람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문제가 뭡니까? 이 귀신 들린 한 사람 때문에 2,000마리나 되는 돼지떼가 다 몰살하고 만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하죠? 17절에 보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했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사람을 살리는 데 있지 않습니다. 구원에 있지 않습니다. 오직 그들의 관심은 무엇에만 있습니까? 경제적인 이익이 되느냐, 손해가 되느냐. 예수님이 계속 그곳에 있다가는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경제적 기반이 다 사라질 거라고 두려워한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일이 놀라운 일이라는 것을 알고도 그들은 그러한 일을 행하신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분을 믿고 따르는 것이 더 가치가 있는지 따지기보다는 예수님 때문에 일어난 경제적인 손실이 그들에게 더 크게 다가왔던 겁니다. 오늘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주님을 믿고 따르는 것보다 예수님 때문에 오히려 내가 손해를 보고 더 곤란한 경우에 처하지 않는가를 더 먼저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상에 그 무엇도 구원보다 더 소중한 것이 없고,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예수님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이 없고, 세상에 그 무엇도 사람을 살리고 구원하는 것보다 더 가치가 있는 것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그 가치를 알고 따르고 있습니까? 오늘 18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십니다. 다시 이제 갈릴리 유대인들의 땅으로 가기 위해서죠. 이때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허락하지 않았어요. 뭐라고 하십니까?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예수님은 그에게 사명을 준 것이죠. 복음을 전할 사명을 준 겁니다. 이방인 지역에서. 그가 어떻게 합니까? 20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오늘 이 마지막 부분은 이렇게 고통 가운데서 자기 파괴적인 삶을 살았던 사람, 또 그 지역 사회에 엄청난 고통을 또 부정적인 영향을 줬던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과 자유를 얻고 그들에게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전하는 이런 변화된 삶을 보여주는 것으로 이 사건이 끝을 맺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구원을 받았다면 그 구원받은 증거를 세상에 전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은 바라고 계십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목적이 여기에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고통과 불행 속에 갇혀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과 자유를 얻도록 하는 것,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주님의 참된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